안녕하십니까, 최대표 TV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피싱을 통한 해킹을 당했다가 이 채널이 복구된 썰에 대해서 이 썰을 좀 풀어볼까 좀 합니다. 우리 나유 멤버님들, 나도 유튜버 멤버님들을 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저처럼 이렇게 피해를 입으신 분들, 그리고 우리 초보 유튜버 분들은 이 영상을 좀 잘 봐주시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 경험담을 체험을 한 거죠. 말하자면 해킹을 당한 거를 체험을 한 건데, 그걸 한번 영상으로 지금 남기고 있으니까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킹, 그러니까 피싱이라 그러죠. 피싱. 피싱이라 그러면 private data phishing이라 그래가지고 사적인 개인 정보를 낚인 거죠. 말하자면 제가 이제 한 달 전에 어떤 이제 일이 있었냐면, 저한테 이메일이 하나 왔습니다. 예, 물론 이제 저도 그 이메일을 받고, 이게 이제 지메일로 온 게 아니고요. 제 이제 개인 이메일이 네이버 이메일로 왔는데, 그걸 제가 이제 보는 순간, 아, 이거는 스팸 메일이다, 이건 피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일단은 덮어뒀습니다. 근데 얼마 안 있다가 이제 물론 이제 저도 아, 이게 뭐지? 궁금한 거는 갖고 있었지만 무시를 하고 넘어갔는데, 한 번 더 온 겁니다. 며칠 뒤에 한 번 더 이렇게 피싱 메일이 저한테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번 더 오니까 이제 더더욱, 아, 이게 무슨 내 채널에 문제가 있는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실수를 한 거죠. 그래서 제가 그거를 클릭을 하고 확인을 하려고 들어가니까 이제 그게 바로 해킹이 돼버리는 그런 상황인데, 메일은 어떤 메일이 왔는지를 제가 이렇게 화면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언뜻 보면요, 구글 애드센스랑 비슷한데, 이게 사실은 이게 로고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좀 다르긴 합니다. 저도 그걸 눈치채긴 했는데, 어쨌든 내용을 보면은 잘못된 클릭 활동으로 당신의 채널이 정지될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경고성 그런 이제 내용이죠. 그리고 들어가서 이제 확인을 해봐라 라는 이제 그런 이메일이 저한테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에는 이제 한 번은 무시를 했다 그랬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이메일이 오니까 들어가서 진짜로 한번 확인을 해본 겁니다. 이게 이제 제가 실수하고 참 바보 같은 짓을 한 건데, 들어가서 한 번 더 확인을 한다고 들어가는 순간 이제 저한테 이 메일을 보낸 그 해커는 저의 이제 개인 아이디랑 비번을 이제 접수를 해서 그걸 가지고 제 이제 채널이, 그러니까 채널을 보시면 뭐 개인 계정도 있고 브랜드 계정도 있는데, 제가 이제 제 최대표 TV는 브랜드 계정에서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다른 계정도 이제 몇 개 있죠. 근데 그 브랜드 계정 최대표 TV를 소유권 이전을 바로 시켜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 다음날 저한테 이제 지메일로 소유권이 이전이 돼버렸다는 그런 이제 메일이 날라옵니다. 예, 이게 이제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저도 처음에 잘 몰랐는데 이 개념을, 말하자면 제가 이제 집이 있는데, 그 집을 다른 이제 불법으로 어떤 사람이 들어와서 그 집의 소유권을 이전을 해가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가 집이 그동안 그 돈 들여서 노력을 들여서 산 그 집이 해커한테 그냥 넘어가 버린 거죠. 그리고 그 집은요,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있고 저도 그 채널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제3자로. 근데 문제는 제가 그 채널에 영상도 올리지도 못하고요. 뭐 댓글이 달려도 제 그 최대표 TV라는 이름으로 댓글도 달지 못하고 뭐 관리를 전혀 할 수 없습니다. 뭐 삭제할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고 그냥 제3자가 그냥 보듯이 똑같이 그런 상태가 계속 한 달간 유지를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이 올라오지도 않고 뭐 답글도 없고 이제 뭐 그런 활동 자체가 전부 이제 스톱된 거죠. 이제 그 상태가 계속 되니까 이제 이게 약간 이제 멘붕이 오는 거죠. 저도 나름대로 이게 거의 뭐 2년 가까운 기간 동안 계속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고 영상 개수도 170편이나 되는데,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걸 뭐 다시 해야 되나라는 그런 이제 막막함에 사실은 그날 이제 뭐 약속도 다 취소하고 이제 앉아서 이제 확인을 계속 했죠. 그래서 쭉 확인을 해보니까 어쨌든 이제 구글에 이제 문의를 하는 방법밖에 없더라고요, 더 이상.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보고 그 이제 구글에다가 이메일을 보냅니다. 그래도 나름 그래도 좀 빨리 그냥 보냈어요, 그날 바로. 어떻게 보내면 제가 이제 화면으로 보여드릴 건데, 이 동그란 그 이제 유튜브 보면 위쪽에 오른쪽 위에 상단에 보면 동그랗게 프로필 돼 있는 거 있죠. 그거를 클릭하시면 그 밑에 쭉 내려 보시면 의견 보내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 의견 보내기를 딱 눌러 보시면 이제 의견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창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내가 이러이러한 거를 그러니까 받으신 메일 있죠. 그 메일을 이렇게 스크린샷 하셔가지고 그 메일도 같이 첨부를 하고 내가 이러이러한 이런 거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좀 조치를 취해 주십시오라고 내 채널 이름하고 내 채널 주소 이런 것들을 쭉 내용을 다 보냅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빨리 답변이 옵니다. 그래서 답변이 뭐 이렇게 옵니다. 지금 화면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답변이 오는데 이제 유튜브 파트너 지원팀에서 답변이 바로 옵니다. 그게 뭐 요지인 즉슨 어쨌든 그런 거를 뭐 당해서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뭐 2단계 설정까지를 좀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담당 부서에 넘겨서 조치를 취해 드리겠습니다. 라는 이제 답변이 옵니다. 그래도 이런 답변이 오니까 사실은 좀 마음이 좀 편안하고 안정이 됩니다. 전혀 뭐 답변이 없고 이러면 진짜 <laughs> 이걸 어디다 확인할 방법이 없어. 제가 그날도요, 뭐 여기저기 다 전화를 해본 것 같아요. 근데 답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답변이 오고 이게 담당 부서에 넘겼으니까 이제 기다려 달라 이렇게 와요. 근데 요 중에 보면 2단계 인증 사용을 좀 설정하라 그랬습니다. 근데 요거 아마 예전에 우리가 저기 SNS 중에 밴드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밴드도 해외에서 막 이거 되게 많이 해킹 돼 가지고 막 이상한 거 올리고 그런 적이 아마 꽤 있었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2단계 인증을 사용하시라는 게 어디에서 로그인 했는지, 그러니까 내가 기존에 쓰던 기기가 아닌 해외나 다른 곳에서 로그인을 시도하게 되면 저한테 제가 설정한 이메일이나 아니면 핸드폰 문자로 다 이렇게 날라옵니다. 그래서 당신이 여기서 지금 로그인을 하려고 하는데 맞습니까? 라는 게 확인이 와요. 그러면 제가 아닙니다 하면 그쪽에서 로그인이 안 되거든요. 그게 이제 2단계 설정인데, 이 2단계 설정도 마찬가지로 아까 보여드렸던 거기 동그란 프로필 눌러 보시면 거기에 구글 계정 관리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글 계정 관리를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거기에 보안 설정을 2단계로 좀 높여 주시라고 여기서도 이제 이메일로도 저한테 왔고 저도 여러분들한테 그걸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 2단계로 높이는 게 좀 귀찮고 하더라도 좀 2단계로 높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2단계로 높였고, 그 다음에 이제 비밀번호도 변경을 했죠. 그러니까 나머지 제 채널 뭐 몇 개 작은 채널들 있는 것들은 그대로 있는데, 제 이제 최대표 TV라는 그 채널만 제가 들어가지를 못하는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계속해서 이제 구글 지원팀에다가 이제 계속 보내죠. 이제 빨리 좀 풀어달라. 지금 뭐 다른 비즈니스가 지금 잘 되지 않습니다라고 계속 보냈는데, 뭐 사실은 그분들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담당 부서에서 확인하고 이제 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뭐 기다리시라, 뭐 빨리 해드리겠다 이런 답변이 옵니다. 근데 뭐 이런 것들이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간이 뭐 다른 분들은 빨리 되신 분들은 뭐 2주 만에 되기도 하고 뭐 바로 되신 분들도 있고 한데, 어쨌든 이게 정상적으로 복구는 된다라는 그런 이제 희망을 갖고 있었죠. 예, 그리고 그쪽에서도 기다려 달라 해드리겠다라고 하니까, 그리고 이제 계속 이제 기다리고 이제 하다가 이제 바로 이제 메일이 옵니다. 메일이 오는데 채널 이전을 위해서, 그러니까 채널을 제가 이제 메일 온 거를 이제 해석을 하면 새로 브랜드 계정을 하나 만드셔라. 그리고 그거를 삭제를 하고 그 관련돼 있는 그 메일 주소를 보내줘라. 이런 그 안내 메일이 옵니다. 그래서 그걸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새로 브랜드 계정을 하나 주소를 만들어서 제가 다시 이메일로 보내줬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좀 며칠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보내주고 또 기다리는 거죠. 예, 그쪽으로 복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기존에 이제 제가 있던 최대표 TV라는 이 채널이 해커가 이제 들어와서 본인 걸로 이제 소유권 이전을 해가 버리니까 이거를 내 걸로 그냥 소유권만 바꾸는 게 아니라 새로 브랜드 계정을 하나 채널을 만들어서 이쪽으로 싹 다 옮겨주는 그런 과정인 것 같더라고요. 정확히. 예, 뭐 이게 뭐 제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런 과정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업 시간이 또 며칠 또 걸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와중에 또 이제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제가 유튜브 채널에다가 페이스북이라든가 이제 여러 가지 SNS 채널들을 연결을 해놓고 있다 보니까 이 해커가 저한테 연락이 온 겁니다. 어떤 식으로 연락이 오냐면 이제 페이스북에 메시지를 이용해서 저한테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연락이 옵니다. 그러면서 내가 당신의 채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면서 내가 실제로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그 분석에 들어가 가지고 이제 화면을 캡처해서 저한테 몇 개를 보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답장을 안 하죠. 그러니까 또 이제 네 채널을 뭐 저기 줄 테니까 나한테 빨리 연락을 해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해오는 겁니다, 이 해커가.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거를 다시 또 우리 구글에다가 고객지원센터에다 또 이제 스크린샷 해가지고 또 보냅니다. 이렇게 또 연락이 왔는데 빨리 좀 복구를 해 주십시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니까 또 그쪽에서는 대응을 하지 마시고 좀 기다리셔라, 합법적으로 저희가 다 복구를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또 답장이 옵니다. 그래서 또 뭐 안심하고 또 기다리니까 또 이제 하루 이틀 이제 뒤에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정상화돼서 가동이 되더라고요. 제 채널이 해킹이 되고 제가 뭐 사실은 굉장히 멘붕에 빠지고 뭐 이걸 어떻게 될지 모르고 진짜 난감했는데요. 구글 쪽에 지원센터에서 그래도 잘 대응을 해주셔서 잘 좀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이제 날짜를 한번 보니까 정말로 딱 한 달입니다. 딱 한 달. 딱 한 달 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기다리는 시간이고요. 제가 뭐 할 수 있는 조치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피싱이 오면 절대 클릭해서 들어가지 마셔라. 그리고 혹시나 의심스러운 것들은 주변에 확인도 해보시고 또 구글에도 확인을 해보셔서 이게 정말로 제대로 된 메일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조치를 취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기본적으로 또 구글에서는 Gmail로 대부분을 보내기 때문에 다른 메일로 오는 거는 좀 의심을 해보실 필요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문제가 생기시고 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클릭을 하고 거기 동그란 거 프로필을 클릭을 하시면 밑에 의견 보내기라는 게 있는데 거기를 클릭을 해서 내용을 남겨서 보내시면 그쪽에서 Gmail로 답변이 오니까 그거를 참고해서 어쨌든 뭐 해킹을 안 당하고 피싱을 안 당하시는 게 제일 우선적으로 하셔야 될 일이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만약에 해킹을 당해서 난감하신 분들은 그 절차에 따라서 차분하게 대응을 하시면서 기다리시면 복구가 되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바보처럼 당한 거를 여러분이 타산지석으로 삼으시고 여러분들은 혹시 채널 운영하시는 분들은 절대 이런 일 없도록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나 아직까지도 뭐 그런 일이 없었던 분들도 참고적으로 확인하시고 이런 일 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 나도 유튜버 멤버님들도 꼭 이거 좀 주의하시고 계셨다가 절대 저처럼 이렇게 바보처럼 당하는 일 없도록 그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